자, 백부장만 한 믿음만 있다면 누구의 병을 고쳐준대요? 부하의 병을 고쳐준대요. 백부장은 100명의 부하를 둔 군인 대장이었어요. 근데 그 군인 대장의 100명 중에 한 명인 부하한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병이 들어서 아픈 거예요. 자기 부하가 아프니까 백부장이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그렇군요. 그렇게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약을 써도 낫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준다는 소식을 누가 들었어요? 백부장이 들었어요. 자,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병을 고쳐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백부장도 뭐가 생겼어요? 나도 예수님께 가서 말하면 예수님이 내 부하의 병을 고쳐주겠구나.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한테 막 달려갔어요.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 집에 제 밑에 부하가 100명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친구가 지금 너무너무 아파요. 그 친구 좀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했을까요? 이 백부장은요, 유대인 히브리 사람도 아니었어요. 이방 사람이었어요. 근데 막 예수님께서 고쳐달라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을까? 응? No, 그랬을까요? 알았어. 그래. 그 병사가 있는, 너의 부하가 누워있는 그곳으로 가자. 그랬더니 백부장이 뭐라 그랬을까요? 좋아요. 그랬을까요? 세상에 백부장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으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수님같이 놀라운 능력의 분이, 크신 하나님의 아들 같은 분이 누추한 우리 병사가 누워있는 곳에 오시다니요. 그냥 제가요, 병사들한테 명령만 하면 병사들은 다 하거든요. 근데 저는 백부장밖에 안 되는 사람인데도 명령만 하면 다 하는데 예수님같이 놀랍고 크신 분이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내 부하의 병이 나을 거예요. 우와.
엄청 큰 믿음을 가졌네요. 네, 예수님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넣어줬는데 이 백부장 안에 있는 믿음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 오셔도 돼요. 여기서 말씀만 하세요. 그럼 내 부하의 병이 나을 거예요. 그 믿음대로 됐을까요? 아멘. 그 믿음대로 병사의 병이 고쳐졌대요.